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봐서 참 반갑네요. 오늘은 기역 받침 레슨 오 같이 할 겁니다. 조인하 선생님이 강의 드립니다. 자, 숙제. 지난주에 숙제를 많이 줬으니까 오늘 답을 많이 볼 건데 리뷰를 많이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일단 처음으로 칠십이 쪽 이거 한글 기초상 학습장을 펴주세요. 우리가 이제 왜 기냐면은 우리가 이응이랑 리을까지 다 복습했는데 그걸 모두 오늘 복습하기 하고 리뷰를 하기 때문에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자, 칠십이 쪽 다음 칠십이 쪽을 처음 보면요. 여기 초록색 책 학습장 가시면 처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받침을 써서 낱말을 완성하세요. 어, 자, 여기 첫 번째 그림은 강. 강은 river이라는 뜻이죠. 미국말로. 그러니까 강. 이응 받침, 응 소리를 복습하는 겁니다. 강, 가, 응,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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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입니다. 강. 자, 두 번째 건 뭘까요? 자, 기, 음, 김, 김, 김. 미음 받침을 복습하는 김. 김은 미국말로는 seaweed. 김. 많이 먹는 음식이죠. 김. 자, 마지막으로는 기 더하기 리을 받침인데요. 리을 받침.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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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쓰는 건 길, 길. 길은 뭐 road를 얘기하는 거죠. road, 길, 길, or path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강, 김, 길, 이응, 미음, 리을을 복습하는 세 가지 받침을 봤습니다. 자, 그 밑에 이제 다음 낱말을 써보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 이제 어, 모음이랑 자음이랑 받침을 다 붙여가지고 쓰는 건데, 첫 번째 거에는 비읍, 바, 응, 이응 받침이네요. 이응 받침, 바, 응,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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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은 room, 내가 살고 있는 방, 내 방 이렇게 했을 때 하는 방입니다. 자, 두 번째 거로는 바, 그 다음에 미음이네요. 바, 음, 밤, 밤, 밤은 음, night 이런 뜻입니다. 바, 음, 밤, 미음, 밤, 밤.
자, 마지막으로는 리을 또 리을 받침이네요. 바, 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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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미국말로는 foot, foot. 쓸 때는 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응, 미음, 리을 또 보는 건데 바, 모음, 자음을 뭐지 뭐라고 할까? 바를 다른 모든 다른 받침으로 붙여가지고 방, 밤, 발 이 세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써보는 건데, 자, 왼쪽에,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제일 위에 있는 에, 답입니다. 자, 제일 처음으로 위에 보는 그림은 뭘까요? 자, 역시 공룡, 공룡, 공룡이네요, 공룡. 미국말로는 dinosaur. 우리가 참 좋아하는 무섭고 하고 맛이, 맛있어? 아니, 맛있진 않는 것 같은데 무섭고 참 신, 뭐, strange하고 신기한 공룡. 우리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겠네요. 좀, 좀 무서워요. 자, 다음으로는 장미, 장미. 장미는 꽃인데 rose라는 뜻이에요. rose, 장미, 장미, 자응미, 장미, rose. 세 번째 건 뭘까요? <coughs> 요즘 아플 때 기침, 기침하면 안 돼. 기침, 어, 기침을 하네. 기침은 cough. 기, 치, 음, 침, 침, 기, 침, 기침, 기침, 기침. 그래서 <laughs> 기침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상하게 생긴 외계인이 사람한테 이렇게 딱 finger를 포인트하고 있네요. 그럼 뭘까요? 역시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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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 다음에 라, 미음, 사람, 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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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person, 사람. 자, 마지막으로 question mark, question mark는 역시 물음표, 물음표, 물, 이건 좀, 좀 발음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두 가지 받침이 있으면서 표, 표, 물, 물, 음, 물, 음, 표, 물음표, question mark입니다. 자, 그래서 칠십이 장 그리고 칠십사, 칠십이 장이랑 칠십삼 장을 복습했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사 쪽. 다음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낱말을 보기에 찾아 쓰세요. 그리고 색칠하세요. 색칠을 해보세요. 색칠하는 건 역시 친구들이 예쁘게 했으면 좋았겠네요. 자, 칠십사 쪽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달. 첫 번째 말은 보기에 보면 달이네요. 달. 달은 뭘까요? moon이죠, moon. 그러니까 그림에 moon에 있는데 달, 달, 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건 뭐예요? 별이네요. 별. 별은 어떻게 쓸까요? 별은 미국말로는 star이죠. star. 그러니까 별, 을, 별 더하기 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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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별. 세 번째에서 보기 보면은 바람, 바람. 바람은 역시 여기에 그림을 보이는 것처럼 wind라는 뜻입니다. 후쉬 하는 wind입니다. wind, wind. 나뭇잎을 후쉬 날아가게 하는 wind. 자, wind는 바람이라 하네요. 여기에 wind가 역시 그림으로 있네요. 그림을 찾아가지고 바, 라, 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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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 말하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여기 강아지네요. 강아지. 강아지는 다 아는 것 같지만 강아지는 dog라는 뜻입니다. dog. 조그마한 강아지는 뭐 baby puppy라고 할 수도 있죠. 강아지는 가, 그 다음에 이응 받침 응, 가, 응, 아지, 강아지. 자, 기억할 이응은 받침을 할 때는 응 소리가 있으면서 자음으로 쓸 때는 역시 아무 소리가 없죠. 그러니까 가, 응 하면서 다음으로 쓰는 이응은 아무 소리 없이 아, 그냥 원래대로 지, 강, 아지, 강, 아지, 가, 응, 아지, 강아지, 강아지. 자, 됐습니다. 자, 칠십오 쪽은 역시 문장을 쓰고 얘기하는 건데, 선생님이 어, 네 개를 하고 그 다음에 같이 마지막 거는 잠깐 pause 해가지고 친구들이 했으면 좋겠네요. 자, 첫 번째 걸 볼까요? 어, 다음 문장을 써고 보고 써보세요 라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역시 콩, 콩, 강, 낭, 콩.
이응이네요. 이응. 코, 응, 코, 응, 콩, 콩. 가, 응, 나, 응, 코, 응. 가, 콩, 콩, 강낭콩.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응이 모든 <laughs> every single letter 있으니까 어려울 수 있는데 받침 소리를 똑같이 다 붙여주시면 돼요. 콩, 콩, 강낭콩. 무슨 뜻일까요? 콩, 콩, 강낭콩. Beans, beans, beans everywhere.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하늘, 바람, 구름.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 느, 을, 을, 리을 받침. 하, 늘, 하늘, 하늘. 하늘은 뭘까요? 하늘. Sky, 역시 하늘. 바, 람, 람, 람. 미음. 미음 받침이네요. 바람, 람. 하늘, 바람, 그리고 구, 어, 또 미음 받침, 르, 음, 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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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름. 그래서 하늘, 바람, 그리고 구름 세 개입니다. Sky, wind, and clouds. 아이고, 자, 세 번째 걸로 가볼까요? 강아지, 강아지, 멍, 멍, 강아지 멍멍, 강아지 멍, 멍. 이렇게 네 번째 문장입니다. 아니, 세 번째 문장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네 번째 문장을 보면은 고, 야, 응, 야 더하기 이응, 양, 양, 고양이, 야옹, 야옹, 고양, 양이, 고양이, 야옹, 야옹, 오응, 오응, 고양이, 야옹, 야옹, 고양이, 야옹, 야옹. 자, 이제 마지막 거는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친구들이 잠깐 여기 pause 주시고 한번 혼자서 문장을 쓰고 읽고 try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못해도 괜찮으니까 이제 한번 해보시고 다시 unpause 해가지고 같이 선생님이랑 해봐요.
자, 잘 하셨나요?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자, 한번 먼저 써볼까요? 김, 치, 불고기. 자, 미음이랑 리을 받침이 있네요. 기, 음, 김, 김, 치, 부, 리을 받침, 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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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 김치, 불고기, 김치, 그리고 불고기. 자, 쓰는 건 역시 김, 치, 불, 고, 기. 김치, 불고기, 김치, 그 다음에 우리가 좋아하는 불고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응에서 리을 받침 리뷰를 했는데, 자, 이제 니은, 우리가 지난주에 레슨 사로 니은 했는데 니은을 한번 봐야 됩니다. 제가 오늘 좀 <laughs> 숙제 리뷰가 길어서 죄송하지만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해볼까요? 칠십육 쪽 역시 소가 나오면서 처음으로 다음 받침을 써서 낱말을 완성하세요. 받침을 써내는 건 소. 그래서 니은을 붙이니까 역시 손, 소, 음, 손, 손. 손은 hand. 역시 그림 여기 책에 나오는 것처럼 손, 소에서 니은 위에 있죠. 자, 낱말을 써보는 건 다음 역시 다음 또 낱말을 쓰는 건데, 누 더하기 니은 해서 눈, 누, 음, 누, 음. 역시 니은 받침은 역시 음 소리 똑같이 자음하는 것처럼 발음하시면 됩니다. 누, 음, 눈, 눈, 눈. 눈은 많은 뜻이 있죠. 눈은 snow일 수도 있고 하지만 여기에는 eye네요. eye. eyeball, 눈. 두 번째로는 무 더하기 니은. 그래서 무, 음, 문, 문, 음, 무, 음, 무 더하기 니은, 문, 문, 문. 어, 문이다, 문, door, door, door이네요. 네, 마지막 낱말은 도 더하기 니은, 도, 음, 도, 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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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은? 히히히, 돈입니다. 돈, money.
자, 칠십칠 쪽, 칠십칠 쪽으로 넘어가시면 연필 그리고 반지네요. 다음 그림 보고 낱말을 써보세요. 연필은 pencil, pencil 그림이 있는데 연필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여, 음, 여, 음. 그 다음에 리을 받침 피, 을, 연, 필, 연필, pencil. 그 다음 세 번째는 반지. 역시 ring. 바, 음, 반지, 반지. 연필 그리고 반지. 자, 다음 낱말을 따라 써보세요. 그리고 낱말에 맞는 그림을 선으로 연결하고 색칠해 보세요. 색칠하는 거는 역시 친구들이 예쁘게 해주시면 좋겠고, 자, 난로, 난로, 나, 음, 난로. 시, 따뜻하게 할 때 하는 furnace. 그러니까 밑에 있는 그림이랑 선을 연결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할 겁니다. 요렇게. Crisscross. 그 다음에 눈사람. 눈사람은 snowman. 아주 쉬운 눈, 그 다음에 사람. 그러니까 눈, 그러니까 snow, 그 다음에 사람. 두 말을 붙여가지고 눈사람. snowman이라 하죠. snowman에 이렇게 선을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을 그리면 돼요. X자. 자, 문장 써보시는 거는 친구들이 한번 여기서 또 pause 주시고 한번 혼자서 읽고 그리고 쓰고 하는 거 연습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멈췄던 걸 resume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 하셨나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체크해요. 다음 문장을 써보세요. 치, 음, 친, 구, 를, 친구, 를, 친구를, 마, 음, 만, 나, 요, 친구, 치 더하기 니은, 치, 음, 구, 르, 리을, 르, 을, 마, 음, 나, 요, 친구를 만나, 요, 친구를 만나요. 자, 무슨 뜻일까요? 미국말로는 meeting a friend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숙제 복습을 다 끝냈습니다. 예! 자, 이제는 드디어 받침 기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한글 기초 학생용 책을 오십팔 쪽으로 펴주세요. 여기 있죠? 오십팔 쪽. 받침 기역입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자, 여기 처음으로 기역, 그 다음에 우, 구, 우, 구. 기역은 역시 받침으로 발음, 발음할 때는 원래 기역 발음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 그, 그 소리가 똑같이 발음, 받침으로도 씁니다. 처음에 기역, 그 다음에 더하기 우, 구, 구, 구에서 nine으로 하죠. nine. 그다음에 nine, 구 이렇게 하는데, 뭐라? 왜 이렇지? 어쨌든 구, 그 다음에 구 더하기 기역 국 해서 구 더하기 그, 구, 읍, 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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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 그래서 구 더하기 기역 소리를 붙여가지고 국, 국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다음 그림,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자, 처음으로는 모, 모, 목, 모, 그다음에 기역을 붙여가지고 목, 목이라고 하십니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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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참 따로따로 발음하기는 힘드네요. 하지만 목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부, 그 다음에 기역. 그래서 부, 북, 북, 북. 악기 치는 거 북, 북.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야, 그 다음에 기역을 붙여가지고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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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은 medicine. 자, 학, 학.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학, 교, 학, 교, 학교. 학교, 학교는 어딜까요? 학, 한글 학교, 학교 할 때는 역시 school입니다. school. 네, 마지막으로는 목, 목, 목. 우리가 방금 여기 목 읽었죠? 목, 목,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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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는 necklace. 이게 참 예쁜 장식입니다. 하, 자, 다음 낱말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기역, 주, 죽, 죽, 그 다음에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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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축, 구, 축구. 축구는 뭘까요? 축구는 역시 미국말로는 soccer. 뭐 다른 유럽에서 같은 데는 football. 축구, 축구, 하, 축구. 다음에 두 번째 거는 포, 폭, 폭, 포, 폭, 포. 폭포는 미국말로는 waterfall. 폭포. 자, 다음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같이 선생님이랑 읽어, 읽어봐요. 약을 사러 가요. 약을, 약을, 약을 사러, 사러. 여기 아무 받침이 없죠? 약, 여기 기역 받침, 약. 그러면 리을, 을, 약을 사러 가요. 여기 아무 받침이 없네요. 약을 사러 가요. 사, 약을 사러 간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I'm going to buy medicine. I'm going to buy medicine. 약을 사러 가는 거예요. buy 하러 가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역시 이번 주도 단어랑 어, 쓰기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이구, 잠깐만요. 이응이랑 리응은 지난주 했네요. 자, 이거는 빼면 됩니다. 아이고, 오늘 실수가 참 많네요. 자, 오늘 한국, 어, 근데 선생님, 원래 저기 한글 기초 하를 같이 하, 원래 맨날 했는데 왜 오늘은 안 하나요? 자, 왜냐면은 제가 선생님이 딱 보니까 받침을 보니까요.
원래는 오, 오 번은 이응이랑 니응 우리가 지금 벌써 했던 걸 다 같이 합치는 건데 좀 하기 힘들더라고요. 넘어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기역 같은 걸 다 같이 합쳐가지고 오 장을 숙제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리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응에서 리응, 그 다음에 기역, 오늘 배운 것도 같이 다 오 번에 나오기 때문에 친구들이 같이 부모님이나 사람이랑 같이 읽어가지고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장에서 백일 장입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다시 이제 육 장을 어, 레슨으로 계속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만 그럴 건데 다음 주는 원래 그대로 한글 기초 하를 쓸 겁니다. 자, 연습할 때 역시 또 강락, 당락, 막박삭, 악작, 착, 각, 닭, 박, 학, 각낙, 닭락, 막박삭, 악작, 착, 각, 닭, 박, 학. 아이고 참 이상한 말들도 많지만 연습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이고 숙제가 그리 많았는데 조금 더 줘야 되네요. <laughs> 자, 한글 기초 상 학습장을 칠십팔 장 그리고 칠십구 장입니다. 그렇게 할 겁니다. 이번 주도 칠십팔 장 그리고 칠십구 장 그리고 한글 하 원래는 안 하지만 이번 주는 숙제로 구십구 장에서 백일 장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책입니다. 이번에는 한 책이 아니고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교도 점점 바빠지고 있는데 참 꾸꾸, 꾸준히 여기 레슨 나오고 숙제해 주시는 걸 감사합니다. 자, 열심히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봐요. 안녕.